네, 오늘은요 광대나무를 따러 왔어요. 여기가 광대나물이 굉장히 많네요. 이 뚝 있는 데가, 이 광대나물은 뚝 있는 데가 많이 크거든요. 이거는 이제 그 백약초에 넣을 거예요. 그래서 광대나무를 따고 있어요. 이건 논에 있는 게 아니라 논두렁이나 이렇게 이제 그 밭둑 같은 데가 크고 있어요. 근데 우리 쪽에는 없고, 여기 이제 도로변 옆에 지금 광대나물이 억수로 많아 가지고 볼일 보러 내려갔다가 올라가면서 지금 오늘은 광대나무를 채취해서 이제 그 백약초 담는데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광대나물이 이렇게 보시면 붉은색이 있죠. 그 꽃도 이렇게 폈죠. 보라색 꽃 이렇게 보라빛이 약간 나요. 그리고 대는 붉은색이 나고요. 이게 이제 꽃이 필 때 되면 이렇게 붉은색이 나요. 그래서 광대나무를 따다가 지금 이제 그 올라가겠습니다. 이게 광대나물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광대나물 꽃이 지금 폈어요. 이건 이제 백약초에 들어갈 거예요. 이건 논쿨이에요. 논쿨. 이렇게 이게 논쿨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백야초에는 2월달에 나는 거는 다 약성이 있어 가지고 이제 백약초에 들어가는 그 약초예요, 약초. 그래가지고 이제 백약초 담아가지고 이거는 이제 내년에 쓸 거고, 올해 쓸, 가을에 쓸 백약초는 작년에 담아놨고요. 이제 올해 이거 채취하면 이제 내년에 쓸 거예요. 그 도라지 청 만드는데 백약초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100가지 이상이 돼야만이 백약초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엑기스를 뺄 거예요. 효소가 아니라 엑기스. 오늘은 이제 이따 이거 씻어가지고 담글 때 이제 그걸 설명할 거예요. 엑기스와 효소의 다른 점. 그걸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도라지 청 만들 때는 효소를 쓰는 게 아니라 엑기스를 써요.
이렇게 꽃이 피죠? 보라색 꽃, 이게 광대나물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꽃이 이렇게 펴 있죠? 그리고 붉은색이 띄죠? 그죠? 이제 꽃이 피려면 이렇게 이제 붉은색이 돼요. 붉은색. 응? 이렇게 파란색이 됐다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이게 광대나물이에요. 이제 한 가지씩 따면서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서 한번 씻고 가야 되겠죠? 오늘 채취한 거는 도리뱅이, 백야초 담는 거는 흙만 털면 돼요. 흙만 깨끗이 털면 여기서 흙을 완벽하게 빼가지고 가서 이제 헹구면 돼요. 요거는 애기똥풀. 요거는 애기똥풀입니다. 애기똥풀도 따왔어요. 이거는 지친개. 요거는 황새냉이. 황새냉이는 요렇게 생겼어요. 냉이하고 비슷한데 황새냉이는 좀 틀려요. 황새냉이는 뿌리가 약성이 더 높고요.
요렇게 생긴 게 황새냉이. 꽃이 벌써 폈어요. 근데 백야초에 넣는 거는 꽃이 펴도 괜찮아요. 이거 나물로 지금 먹을 게 아니고 백야초를 담글 거거든요. 얘기했죠? 2월 한 달은 땅에서 나는 모든 약재를 백야초에 넣어야 돼요. 자, 다 씻은 것 같군요. 이제 이렇게 깨끗하게 이제 여기서 헹궈서요. 물기를 빼야 돼요. 지금 요 소쿠리 하나가 지금 5kg 소쿠리채. 어제 씻어 놓은 게 어제 이건 씻어놨거든요. 이게 어제 씻어놓은 게 3kg예요. 어제 씻어놓은 건 냉이서부터 이게 그 망초대 냉이, 요거는요, 그 저기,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지친개부터 할까요? 지친개도 있고요. 골고루 다 있어요, 여기는. 이건 민들레, 백약초에 다 들어가는 거니까. 꽃다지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민들레, 요거는 지친개, 이건 그 저기 뭐야, 별꽃. 아유, 막 여러 가지가 섞이니까 그냥 갑자기 할래니까는. 지금은 있는 거, 이건 아기똥풀, 애기똥풀, 아기똥풀이라고 그래요. 이건 씻어도 이게 거뭇거뭇해요. 그러니까 흙만 털면 돼요. 이게 3kg. 그러면 토탈 8kg예요. 그러면 설탕은 얼마나? 설탕 8kg. 그러니까 동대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부터 이제 설명을 해볼게요. 이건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효소하고 엑기스하고 다른 점. 이제 그 알아듣기 쉽게 우리가 효소하면은 설탕하고 이렇게 재놓는 게 효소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효소하고 엑기스는 달라요. 왜냐면 효소는 만약 이게 1kg를 넣었다 하면 설탕은 100g 정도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그 효소에 바로 식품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1kg에 100g을 넣게 되면 너무 쉬어요. 그리고 또 보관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동대를 넣으라는 이유는 효소로 드실 것 같으면 식초와 다름이 없어요. 그래서 먹기 힘들고 또 잘못하면 그게 발효되기 전에 상해버려 가지고 잘 못하는 사람은 효소를 담을 수가 없어요. 저도 효소는 잘 못 담겠더라고요. 식초는 담아도 효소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엑기스를 빼거든요.
근데 이제 말하기 쉽게 이건 효소다. 근데 그 10% 이상 넘어가 버리면 효소의 그 균이 살아있지 않아요. 설탕이 요 약초에 그러니까 10%만 들어가야 효소라는 게 그 발효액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50대 50을 넣으면 그 효소라는 발효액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냥 엑기스일 뿐이에요. 이런 약초 성분을 빼낼 수 있는 그런 기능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효소하면 정말 쉬어요. 정말 먹기 식초보다 더 신 게 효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효소하고 엑기스는 다르다. 근데 쉽게 사람들한테 접할 수 있는 게 효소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저도 효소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그건 정석으로 따지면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효소는 이미 없어요. 20%, 10% 이상 넘어가 버리면 효소의 발효액은 생기지 않아요. 그런데다가 또 50대 50을 넣게 되면 그 효소의 발효식품이 될 수가 없어요. 그 성분이 없다라는 얘기지 그냥 엑기스일 뿐이다. 그러면 왜 엑기스를 담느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다 어떻게 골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설탕에 재놓게 되면, 동대를 재놓게 되면 여기에 있는 약성분들이 다 빠져나오잖아요. 그 약성분을 쓰기 위해서 그 엑기스를 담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매실 엑기스도 그 효소라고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매실 엑기스도 동대를 넣잖아요. 50대 50. 그러니까 그 매실을 1kg 넣으면 그 설탕도 1kg 넣어야 되고요. 5kg 넣으면 설탕도 5kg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동대를 넣어야지만이 그 이게 이제 그 안에 있는 그 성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매실도 10%만 들어가야 돼요. 10%나 7%가 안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갈수록 효소라는 그 발효식품이 되는 거예요. 근데 거의가 50대 50을 넣는 이유는 그거를 그 엑기스를 그러니까 매실의 그 성분을 지탱하기가 힘이 들기 때문에 50대 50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매실도 먹을 수 없어요. 너무 셔서.
그리고 부패돼 버려 가다가. 그렇기 때문에 50대 50을 넣는다. 근데 그건 효소가 아니라 그냥 엑기스일 뿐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효소와 엑기스는 다르다. 근데 50대 50을 넣고 나는 이거 효소다 라고 얘기하시면 그건 효소가 아니라 엑기스. 그러면 저희 도라지청을 보면 도라지는 다 50대 50, 50대 60 이렇게 이제 물이 굉장히 많은 거는 60을 넣어야 되고, 왜냐하면 쉬면 안 되잖아요. 저기 청을 담을 때는 너무 쉬어도 안 되니까 그거를 보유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맞춰서 설탕을 넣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오래되면 우리는 이제 1년 넘어서 2년 차 돼서 이제 도라지 청을 만드는데 그 설탕 성분이 그 엑기스에 조금 설탕이 그 설탕의 그 성분이 좀 사라진다라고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박사가 아니니까. 그러는데 이거를 좋은 약성을 빼기 위해서는 엑기스를 뺄 수밖에 없다. 그 엑기스로 인해서 그 도라지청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백약초를 100가지 이상을 이제 50대 50을 넣고 이제 저장을 할 거예요. 그랬다가 이제 내년에 쓸 건데, 효소와 엑기스는 다르다. 그걸 말씀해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엑기스를 만들려면 이게 물을, 이건 어제 뺀 거라 충분히 빠졌어요. 저는 늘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라는 걸 알거든요. 3kg를 넣으시고 동대를 넣어야만이 내년까지 유지해도 쉬지 않아요. 안 그러면 너무 쉬어버리면 모든 음식 재료에도 넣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동대를 넣어야 한다.
근데 이제 댁에서는 이렇게 그 엑기스를 담으실 때는 100일 정도 지나면 건지셔도 돼요. 건지셔서 이제 필요에 따라서 쓰셔도 되거든요. 뭐 물에 희석해서 드셔도 되고 저처럼 끓여셔도 되고, 이래가지고 이제 항아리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는 어제 1차 넣은 거예요. 어제부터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이렇게 이제 넣고 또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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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꽉 채워야 돼요. 이거 꽉 채워서 이제 비닐을 탁 덮어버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이제 이거를, 우리는 항아리가 크잖아요. 이 항아리를 꼭 채워가지고 꼭꼭 눌러 놓으면 다 끝나면 이거 이제 비닐이 씌울 거거든요. 꼭 묶어 놓을 거거든요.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그냥 뚜껑만 닫아 놓으면 이 벌레들이 달라들어요. 벌레들이 달라들면 안 되니까 이게 이제 담으시고 백약초 담으시고 그 비닐에 뚜껑에 비닐을 씌워 가지고 꼭 묶으셔야 돼. 그렇지 않으면 벌레들한테 들키면 안 돼요. 그 2월 한 달 땅 위에서 나는 거는 다 채취를 해요. 약성분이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2월 지나서는 이제 그 나무 위에서 나는 잎사귀들 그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무 위에서 있는 뭐 달래나 뭐 이러는 것들 전부 채취에다가 이제, 그리고 또 아카시아 꽃, 뭐 칡꽃, 칡뿌리, 아니 칡 순 이런 것들 다 따서 이제 항아리 항아리마다 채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내년에 그걸 이제 엑기스로 쓰는 거예요. 그 오늘 엑기스는 이렇게 담아 보았습니다. 그 효소와 엑기스의 다른 점, 그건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 키워보았습니다. 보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시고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